안녕하세요, 전파남입니다. 오늘 아마존에 십 테라짜리 외장하드가 팔십 불에 올라왔어요. 진짜 엄청 싼 건데 주변 사람들이 이거를 직구를 할 줄 몰라서 구매를 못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직구하는 방법이 정말 간단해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급작스럽게 촬영을 합니다. 먼저 해외 직구를 하실 때 개인 통관 고유 번호가 필요합니다. 발급받기 위해 검색창에 개인 통관 고유 번호를 입력하시면 유니패스 홈페이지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접속하셔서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넣고 본인 인증을 실시하시면 번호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발급받은 번호가 있어 바로 뜨네요. 다음으로 아마존에서 원하는 물건을 찾아서 장바구니에 넣거나 구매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참고로 집까지 바로 배송되는 제품과 아닌 제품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참고해서 직배송되는 제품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직접 배송이 안되는 제품은 배송 대행지를 통해 받아야 되는데 이건 좀 복잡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디가 있으면 로그인을 해주시고 없으면 간단하게 아이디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배송 주소는 영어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으면 구글에 영어 주소로 검색을 하시면 쉽게 본인 집의 주소가 영어로 나오게 됩니다. 주소 입력이 완료되면 아까 발급받은 개인 통관 고유 번호를 입력해야 됩니다. 입력이 완료되면 결제창이 뜨게 되는데 해외 결제되는 체크카드 및 신용카드를 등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카드 등록도 간편하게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문을 완료하면 직구 완료입니다. 참 쉽죠?
네, 보시다시피 아마존에서 구매하는 거 정말 쉽고요. 물론 다이렉트로 배송이 안 되는 경우에는 배송 대행지를 이용해야 되는 좀 불편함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뭐 다이렉트로 배송되는 것만 사도 엄청 많은 걸 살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